아, 제가 듣기로는 말이죠, 이 흥분한 손현보 목사를 비롯한 세뇌분들이 그 대국본 연단 위로 올라가면서 말이죠, 전광훈 개새끼, 전광훈은 목사도 아니다, 전광훈은 지옥 간다, 전광훈을 이단으로 규정 짓겠다라고 막 소리치면서요, 강제로 대국본 연단 위로 뛰어 올라가서 점거하려는 그런 상황의 불상사가 일어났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이 대국본 세력을 이리로 묘사하면 큰 잘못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손현보 목사님, 만약에 말이죠, 그 대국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일어난 세력이라면 손현보 목사는 성령님을 이리로 묘사함과 다를 바 없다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ㅡ마하나임뉴스입니다. 지난 그 시월 이십칠일 날 한국교회 연합예배 및 큰 기도회를 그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친 다음에 한국교회에 지금 큰 파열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양대 축이 지금 충돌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 저는 말이죠, 사실 그 이천십구 년 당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열렬한 지지를 보내었고요. 빠짐없이 집회도 참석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저는 비판적인 지지로 돌아섰습니다. 에, 완전 반대를 하지 않고 비판적인 지지로 돌아선 이유는 대국민운동의 필요성을 인식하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가 그 비판적인 지지로 돌아선 이유는 전광훈 목사의 그 거친 언사, 그리고 설교나 연설을 할 때에 에, 뭐 물론 이제 이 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목사들에 대한 비판은 이제 용인을 했지만은 그 표현상 또 과거에 그, 어, 그 전광훈 목사가 했던 그 말들이 소환이 되다 보니까 저는 그 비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듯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금번 그 천이십칠 연합 집회 및 큰 기도회에서 말이죠, 이 기도회를 생각하고 구상하고 기획했던 분이 바로 손현보 목사인데요. 전광훈 목사의 그 거친 언사와 그 이상으로 손현보 목사의 거친 언사를 한다는 것을 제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 측, 어, 대한민국 국민혁, 국민혁명운동본부라고 그러죠. 뭐 이어서 이하는 이제 줄여서 대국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대국본 측에서 말이죠, 어, 천이십칠 당일 연합예배에서 세 분의 강사들이 설교를 마치고 헌금을 하는 십오 시경 그 시간에 말이죠. 이 대국본 측에서는 별도의 집회를 하면서 이 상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말이죠. 이 흥분한 손현보 목사를 비롯한 세뇌분들이 그 대국본 연단 위로 올라가면서 말이죠. 전광훈 개새끼, 전광훈은 목사도 아니다. 전광훈은 지옥 간다. 전광훈을 이단으로 규정 짓겠다라고 막 소리치면서요. 강제로 대국본 연단 위로 뛰어 올라가서 점거하려는 그런 상황의 불상사가 일어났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손현보 목사 측 그 세네 사람은 대국본 측에 의해서 바로 제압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손현보 목사를 당시에 보신 분들의 전언에 의하면 손현보 목사는 완전히 이성을 잃은 듯한 모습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손현보 목사의 그 워딩, 그 행동을 본 일부 성도들, 목사, 장로들은 말이죠. 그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세계의 교회가 얼마나 큽니까? 성도들도 엄청납니다. 거기에 있는 목사가 말이죠. 뭐 어떤 그 목사님을 통해서 개새끼라고 그러고 지옥 간다고 저주하고, 지옥은 아무나 갑니까? 자, 그러니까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자, 여러분, 전광훈 목사의 개새끼, 개자식들과 손현보 목사의 개새끼와 지옥 간다고 목사를 저주하는 그 모습은 무엇이 다를 것 같습니까? 이제 말이죠. 최소한 손현보 목사만큼은 전광훈 목사를 비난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많은 목사님들에게도 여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흥분하면은 그렇게 하실 겁니까? 여러분들도 흥분하면은 감정 자제를 못한다면은 전광훈 목사의 소위 욕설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은 되지 않습니다. 한국의 목사들은 말이죠. 다 흥분하면은 모두 이성을 잃고 다 막말을 하고 그러는 건가요? 목사들은 성직자입니다. 성직자다운 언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아주 높은 도덕성을 요구합니다. 도덕은 말이죠, 차선이죠. 그러나 종교는 절대 선입니다. 종교는 차선이 없어요. 무조건 선해야 됩니다.
무조건 선한 길로 갈 자신이 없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목사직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자, 얘기가 잠깐 흘렀는데요. 물론 제 전광훈 목사도 말이죠, 앞뒤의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또는 그 강력한 메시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강력한 말을 하는 것은 하나의 어법의 테크닉일 수도 있겠지만은 언어를 순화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이제 바울의 교훈을 보면은 우리가 넉넉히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자, 이런 관점에서 손현보 목사가 말이죠, 그날의 불상사를 전광훈 목사 측으로 돌리면서 대한민국 국민혁명운동본부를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는 일 위로 묘사한 것은 또 다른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인 제공은 손현보 목사께서 제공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손현보 목사의 유튜브 방송, 에스더 기도운동의 유튜브 방송, 성서나라티비의 송은근 목사님의 유튜브 방송, 그 전광훈 티비의 유튜브 방송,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봤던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에 원인 제공은 손현보 목사께서 하신 겁니다. 손현보 목사께서 말이죠, 대국본을 일 위로 묘사하면서 나온 방송에서도요, 거기서 잘못된 표현이 많습니다. 우리가 하는데 백 퍼센트 목사님들이 전광훈 목사가 오면은 참여하지 않겠다. 이거 표현이 잘못된 겁니다. 물론 제 그 전광훈 목사 측의 집회 속에서의 집회, 다시 말하면은 대구, 아, 저기 십이실 집회를 하는 가운데에 물론 선포를 했지만은 그 속에서 집회를 한 것은 분명 잘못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이 대국본 세력을 일 위로 묘사하면 큰 잘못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손현보 목사님, 만약에 말이죠, 그 대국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일어난 세력이라면 손현보 목사는 성령님을 일 위로 묘사함과 다를 바 없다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이제 손현보 목사는 말이죠, 얽히고 설킨 이 실타래를 풀려고 하는 전광훈 목사. 전광훈 목사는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전광훈 목사 측의 사과와 제안을 받아들여서 위기의 대한민국을 보호하고 지키는 데 힘을 합쳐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말이죠, 차별금지법 제정을 분쇄해야 되고요, 동성애에 대한 허락을 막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말이죠, 이 기독교 비기독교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인류 자체가 말이죠, 쾌락 위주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서로 다투면 말이죠, 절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십자가 아래에서 하나가 되어서 더 이상 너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누가 잘했니 이렇게 따지지 말고 문제를 확대시키지 말고 또 침소시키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나은 내일을 약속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